행님아, 요즘 연락도 없고 뭔 일 있제?
그래, 박군아, 니도 잘 지내지?
그래, 잘 지낸다. 행님은 목소리가 왜 이리 시원찮노?
요즘 몸이 많이 안 좋다 아이가. 요즘 기침도 많이 하고 눈도 아프고 콜록 콜록 죽겠다 아이가.
행님아, 행님은 아직도 에덴 공기살균기를 안 쓰고 있노?
에덴 공기 살균기 그게 뭔데?
행님아, 에덴 공기살균기는 우리 집에 모든 바이러스 살균해주고 집안에 나쁜 전자파를 유익파로 바꿔주고 공기질을 좋게 만들어서 우리 가족 건강을 지켜주는 천사 제품 아이가.
아꾸나, 그런 제품이 이 세상에 있었나? 바이러스 잡는 천사 제품이라고?
그래 행님아, 그래서 브랜드 이름이 에덴 천사라 안 하나? 크크.
그래, 나도 빨리 하나 설치해야겠다. 우리 가족을 지켜주는 천사 제품이라 하니 더욱 든든하고 믿음이 간다 안카나. 아꾸나, 주문은 어디서 해야 하노?
행님아, 에덴 천사 공기살균기 주문은 일오오이이 일칠공삼 알파 오메가에서 하면 된다. 행님아, 차량용도 있다. 이참에 차량용 살균기도 같이 주문해라.
그래 그래, 알았다. 아꾸나, 내도 에덴 천사 공기살균기 바로 주문해야겠다. 정말 고맙다 박군아. 소중한 나의 가족을 내가 생각 안 하면 누가 생각하겠노? 지인들한테도 이야기해 주어야겠다. 소중한 이웃들의 건강을 위해서. 그 에덴 천사, 흐흐, 세상에 꼭 필요한 상품이네.
맞습니다. 에덴 천사는 우리 가족과 세상을 위한 기쁨인 기라. 흐흐.
저희 회사의 에덴 브랜드에는 가정용 에이 천사와 차량용 씨 천사 그리고 전기를 많이 사용하는 곳에 필요한 산업용 아이 천사가 있습니다. 우리는 전 인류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선도하는 기업 주식회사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감사합니다.